먹지 마세요 이거. 오늘 저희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리 태구리입니다.
구리 태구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음식을 가져왔어요. 바로 뭐냐면은 카카오 크림떡이에요. 청년 떡집에서 만든?
떡이에요. 이게 저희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갑자기 왜 이래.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여러분 이 친구가 맛있는지 맛없는지. <laughs> 근데 왜 이래?
안 돼. 이게 흰색이라 그런가 봐. 기다려야 돼. 봐봐, 점점 밝아지지.
그래 이거 이렇게 하자. 어, 다 잡아먹는데? 큰일 났는데? 일로와 일로와. 어 이거 이상한데?
너무 많이 잘려.
너무 많은데 이거? 아 중간이 없어. 아, 이거 너무 밝잖아. 이거 좀 아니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리 태구리입니다.
구리 태구리입니다. 아, 여러분 저희가 저 살짝 뒤로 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앞으로 가면 저 얼굴이 너무 밝게 나와요. 이렇게 밝게 <laughs> 나와요. 근데 오늘 저희가 리뷰할 청년, 청년 떡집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또 어두워져요.
이게 조명의 심리, 아니, 신비야.
<laughs> 네, 여러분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저희도 처음 뜯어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짠! 오! 비닐봉지가 있어요. 여러분 이 친구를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와우, 맛있겠다. 이게 저희가 냉동으로 얼려놨었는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냉동으로 살짝 얼려놨다가 보관은 냉동 보관인데 먹을 때는 살짝 크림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저희가 살짝 빼놨어요. 그래서 지금 되게 말랑말랑한 상태고 향은 그 카카오 향 같은 게 나는 것 같긴.
이거 그 냄새 난다. 아, 다크 초콜릿 냄새 나지 않아요? 어, 다크 초콜릿 냄새가 나고요.
음, 약간 그런
한번 들어볼게요.
모찌 모찌.
모찌 모찌.
저희가 한번 안에 궁금해서 한번 칼로 잘라보려고 해요.
네.
단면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여러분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 안 된다요.
그냥 바닥에 대고 해.
와우.
잘 잘려.
우와. 우와.
여러분 안에는 이렇게 자르니까 크림이 잔뜩 들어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먹어볼 음료는 우유예요.
네.
여러분 그러면 저희 맛있는 모찌모찌 카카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음. 여러분, 저희 다 먹었어요. 되게 떡이라서 금방 배가 부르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 음, 여러분, 이거를 되게 기대하고 먹었거든요. 근데 무슨 맛이냐면 그냥 그 초콜릿 중에 잘 안 녹고 별로 잘 그렇게 막 맛있지 않은 초콜릿 있잖아요. 다크 초콜릿. 달달하지도 않고 좀 쓴맛 나는 그거를 여기다가 뿌려놓고 이렇게 묻혀놓고 그다음에 안에는 무슨 크림인데 음, 좀 살짝 콩, 콩, 콩이 좀 들어있고 그렇게 막 이게 막 돈 주고 사 먹어야 되려나?
콩 같은 게 있어.
<laughs> 테리는 없어요.
저는 이거를 떡을 먹었는데 크림 안에 콩 같은 게 들어있어서 약간 식감을 더 좋게 하려고 씹는 맛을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콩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되게 놀랬고, 그 다음에 이게 약간 떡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어린 친구들한테 주면은 좋아할 것 같기도 해요.
저는 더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떡에 대한 인식이 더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떡보다는 그냥 구수한 그 콩고물을 <laughs> 묻힌 떡이 더 맛있지 않나, 아니면 꿀떡이 더 맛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음, 솔직, 그냥 완전 솔직하게 말하면 그냥 드시지 마세요. 돈이 아까워서. 음, 그래도 인싸 메뉴고 하고 사람들이 한 번씩 다 먹어보니까 그래도 먹어봤는데 앞으로는 청년떡집은 저희 머릿속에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맛있었던 건 여기 우유예요. 앞으로 저희가 먹어줬으면 하는 음식들, 인싸 음식들, 아, 이 친구들이 이런 거 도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먹어줬으면 좋겠다, 챌린지 같은 거 주시면 내가 한번 고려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싸 음식. 내가 먹어보고 싶은데 돈 주고 사 먹기 겁난다 하는 그런 음식들, 인싸 음식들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음.
저희가 대신 먹고 솔직한 리뷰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저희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이 점. 아니 사실 영 점이에요. 아, 그냥 별로 맛없어요. 사실 먹지 마세요 이거.
느끼해요.
맛없어 이거 버리잖아 띵탱. 여러분 저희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버리자.